Crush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
네.
소개를 좀 안 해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네, 저희 타이틀곡 Crush라는 곡은요. 일단 들으면 정말 처음 듣는 사람도 따라 부를 수 있을 만큼의 중독성이 넘치는 곡이고요. 그리고 또 이번 앨범에서는 저희가 사랑에 빠졌거든요.
어머나!
네, 사랑에 빠져서 좋아하는 소년에게 수줍은 고백이 아닌 저희 위키미키스럽게 당당하게 고백하는 마음을 담은 가사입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Crush, YooJung 양은 좀 할 말 없나요?
저는 이번 앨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.
네네.
이제 키스와 킥스 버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단 키스는 손으로 이렇게 키스를 날리는 좀 lovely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이 담긴 위키미키의 키스, 그리고 또 키스를 손이 아닌 발로 이렇게 차서 날리는 그런 좀 더 crush하고,
네? 아, 그럼 키스를 받아서 이렇게 발로 뻥 날리나요?
그래서 제 키스를 이렇게 탕 해서 빵 해서 저게 날리는 거예요.
네. 아, 예.
네, 그래서 좀 더 카리스마 있고 좀 더 crush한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는 저희 위키미키의 킥스에서 키스 킥스 앨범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.
아, 두 가지 버전을 마련해 놓은 이 위키미키의 철저한 준비성, 많은 매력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